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심을 벗어나 짜릿한 스릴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로 떠나볼게요. 바로 파주 감악산 출렁다리입니다. 발 아래 펼쳐지는 계곡과 흔들리는 다리 위에서의 순간은 일상에 찌든 몸과 마음에 신선한 자극을 선사해 줍니다. 일. 감악산 출렁다리, 그 아찔한 첫 발걸음. 감악산 출렁다리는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감악산 자락에 설치된 약 백오십 미터 길이의 현수교입니다. 다리 위에 오르는 순간 바람을 맞으며 흔들리는 감각과 함께 아래 펼쳐진 협곡을 바라보는 순간의 짜릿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안전하게 설계된 다리지만 그 흔들림은 긴장감과 스릴을 동시에 안겨주죠. 하지만 두려움보다는 해방감에 가까운 느낌이 더 강해요. 바닥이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는 일부 구간에서는 마치 허공을 걷는 듯한 착각마저 들죠. 이. 사계절 내내 다른 매력을 지닌 자연 풍경. 이곳은 계절마다 전혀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봄이면 연두빛 신록이 산 전체를 감싸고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물과 짙은 녹음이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 가을에는 단풍이 불을 지핀 듯한 색으로 감악산을 물들이고 겨울에는 설경 속에서 고요함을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가을의 출렁다리는 단풍 사이를 가르며 걷는 듯한 풍경이 압권입니다. 출렁다리뿐 아니라 주변 산책로를 함께 걷다 보면 자연이 주는 경이로움에 절로 감탄하게 됩니다. 삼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트레킹 코스. 감악산 출렁다리까지 이어지는 길은 크게 어렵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. 주차장에서부터 약 삼십 분 정도 걸으면 도착할 수 있는 무난한 코스 덕분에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에게도 인기입니다. 산책로 곳곳에는 벤치와 전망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어 천천히 자연을 즐기며 걷기에 딱 좋습니다. 다리를 건넌 후에는 감악산 중턱까지 이어지는 등산로를 따라 조금 더 깊이 자연을 즐길 수도 있어요. 사. 역사와 문화가 함께하는 장소. 감악산은 단순한 자연 명소를 넘어서 역사적 가치도 지니고 있습니다. 이곳은 임진왜란 당시 의병들이 활동했던 장소이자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곳으로 산 중턱에 있는 법륜사나 운계폭포 같은 명소들은 여정의 깊이를 더해줍니다. 한 번쯤은 멈춰서 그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도 감악산 여행을 더욱 풍부하게 해주는 방법이죠. 오. 도심에서 가까운 힐링 여행지. 파주 감악산 출렁다리는 서울에서 차로 약 이 시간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라는 점에서 더욱 매력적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반나절만 투자해도 힐링할 수 있는 소중한 장소예요. 근처에는 파주 출판도시나 헤이리 예술마을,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 등 함께 둘러볼 수 있는 명소도 많아 하루 코스로도 충분히 알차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마무리 짜릿함과 평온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여행.
파주 감악산 출렁다리는 단순한 흔들다리를 넘어 자연 속에서의 짜릿한 도보 모험과 평온한 산책을 동시에 선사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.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시원한 풍경, 바람을 가르며 걷는 기분, 그리고 그 속에서 잠시 멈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까지 당신의 주말을 가볍고도 깊이 있게 만들어줄 최고의 장소입니다. 오늘은 감악산 출렁다리에서 일상에서 벗어난 한 걸음을 내딛어보는 건 어떨까요?